top 선pick이네. 이번에 buff 받은 탑 케인 한 판 가볼까요?
네 능력.
탑 케인이 완전 떡상했다던데. 케인의 케인으로 오랜만은 아니긴 한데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아마 마나 관련된 buff라서 무라마나 쪽을 안 가도 되는 걸로 알, 알고 있어서 어, 월식 쇼진 뭐 이렇게 많이 가네. 무라마나 안 가고 아예 그냥 점화까지 들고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가보자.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와, 상대도 점화 이렐리아네. 서로 그냥 점화 대전. 어, 안녕? 게이지 좀 줄래? 평타 한 대만 더. 오케이. 게이지 맛있고. Q스킬 마나 소모량이랑, 와, W 마나 소모량이 엄청 많이 줄었구나. 확실히 이 탑 케인 buff가 야무지게 들어오긴 했네요. 자, 이런 거 일 렙 때 세게 하겠습니다. 아마 큐큐큐 탈 거라 생각하고 들어가요 그냥. 일 레벨 케인이 좀 센 편이긴 해서 선일에 뺏길라나? 여기까지. 일단 딜교환 좀 깔끔하게 되긴 했다. 잡았는데? 어디 가니? 오케이, 좋아요. 어쨌든 무라마나 안 가는 탑 케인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르킨 게이지도 많이 쌓였다 지금. 첫 귀환에 롱 소드 두 자루면은 너무 기분 좋은데요. 아, 근데 이거 이제 상대만 점화 있어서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이렐리아 이 스킬만 최대한 피한다는 마인드로. 여기 freezing 한번 해주고. 어?
빛의 순무라고? 멍청하긴.
잠깐만, 죽을만한가? 피 한번 채우고. 그부가 와준다 그래서. 와우. 확실히 이 사 stack 이렐리아는 너무 아프긴 하네. 이거 덤불조끼 하나 올릴까?
착하게 빠진 코끼리 장기
덤불조끼를 생각 못했네. 덤불조끼 탑 케인이 게이지가 진짜 빨리빨리 쌓인다고 합니다. 근데 다음번에는 이제 저만 full stack이라서 그거 잘 이용해볼게요.
뛰는 연장 따위 장난감에
아, 근데 느낌이 짜오가 top 한번 올 때가 되긴 했는데. Q스킬 탈 때? 오케이. 이런 건 쫄지 말고. 이건 좀 쫄아야 될 것 같아요. 오, 천천히.
내가 널 용해 넌 파괴돼.
풀로 넣었는데. 와, 까비. 타이밍 이렇게 돼? 좋은데. 아리가 마무리 되나?
무슨 뜻인가?
어이구, 괜찮니?
제압되었습니다.
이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다르킨 게이지도 많이 쌓였습니다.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덤불조끼도 하나 올려주고.
시야가 펼쳐지리.
아, 근데 이렐리아만 궁극기가 있어서 조심하긴 해야 돼요 지금. 평타를 오히려 맞아. 이 덤불조끼로 게이지 싼다는 마인드.
적을 처
아, 근데 확실히 mana가 하나도 안 부족하긴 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편하긴 하다. 오케이. 다시 이 스킬로 피 채워주고. 다르킨 게이지 진짜 많이 쌓였는데. 이렐리아 꿀열매 먹으러 갔고, 이렐리아 스택 없을 때 한번
마지막 가르침은 뭐지?
피해주고. 가볼까요? 이길만도 해서 그냥 궁극기 들어가. 정복자 스택 유지. 아리가 와준다고 하긴 하는데 죽었다. 되나? 나이스! 이러면 not bad. 자자자자, 괜찮습니다. 이 다르킨 되고부터 시작이야. 변신 좀 빨리 되긴 했죠? 구 분 변신이면은 많이 좋은데? 상대가 치강칼을 써왔네요? 근데 저만 저만 있어서 괜찮긴 해. 이런 거 쫄지 말고 저만 그냥 바로 걸게요. 죽어라. 오케이. 플래시까지 빼버렸어? 아, 근데 월식 돈이 살짝 애매한데? 여기서 오버파밍 한번 땡겨볼까요? 그냥 처형 당해버려. 오케이. 이러면 월식 깔끔하게 나오죠. 이러고 라인 복귀까지 해주고.
적을 처
와, 근데 원래 연운 안 가면은 mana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부족한데 전혀 지금 지장이 없어요. 안 들어오나? 어? 안녕? <laughs> 어그로만 한번 끌어줄게요. 자연스럽게 미드 로밍 한 턴? 이런 거 한번 가볼래? 궁극기로 그냥 들어가. 내가 타워 탱해줄게. 오케이. 아리가 바로 top까지 와준다고 하네요. 잡을만 하겠다. 그냥 저막 미리 걸어버려. 킬 주고 싶긴 한데. 이렇게 원래 서로 도우면서 사는 거죠. 근데 이거 이래도 아마 이렐리아 몰락검 뜨면은 좀 힘들 수도 있어. 이렇게 이득 좀 많이 봐두겠습니다. 이러면 포블까지. 너무 맛있고. 여기까지 밀고 집 한번 다녀올게요. 짜오가 있을 수도 있어서. 어? 이 스킬 빠졌다. 이러면 이길만한데? 어? 자, 괜찮아요?
궁극기도 쓰지 마? 궁극기는 써야겠다. Q, Q cool time, Q cool time 돌리고. 오케이. 몰락검 떠도 할만하네, 생각보다. 일단 이 차 포탑까지 밀어. 이렐리아가 등장할 때가 됐는데 좀 많이 무리긴 한데 그냥 해볼게요. 잡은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다.
도저히 막을 수
자, 일단 그래도 쇼진까지 완성? 어? 이런 거 이렐리아 선 넘으니까 가볼게요. 잡을만해. 뭐야, W가 안 맞았어. 근처에 뭐 온다는데? 궁극기로 들어가고. 아, 근데 이거 라인전을 사실 연운 안 가가지고 좀 더 편하게 한 것 같은데? 원래 집탐 잡아야 되긴 하는데, 어? 가는 중. 괜찮니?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잡긴 했다.
정말
꿀열매 먹고 조금만 더 해볼게요. 꿀열매 두 개나 있으니까. 아마 피 없는 줄 알 거거든? 하지만 짜잔. <laughs> 풀피로 나타났습니다. 어디 가니? 이제는 그냥 스킬 천천히 써도 이길 것 같은데? 좋아요. 구도가 워낙 많이 무너져서. 아니 근데 이게 이렐리아를 막지 말고 한타 합류하고 싶은데 이렐리아가 그냥, 그냥 무조건 사이드만 가니까 저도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이게 참 난감하네. 이렐리아한테 미안하지만 궁극기로 한번 들어가고 점화 끝날 때쯤에 이렇게.
전장을 지배하다.
어? 루나라가 왔는데요? 싸울래? 싸우도 있나? 잠깐만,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아유, 놀랐잖아. 아, 근데 원양납 말고 그냥 불드라 갈까? 불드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불드라도 가격 많이 싸졌으니까. 자, 이십일 분 삼 코어 완성. 아, 근데 이거 또 뒤 봐주고 있을 거라 좀 애매하긴 하다. 혼자니? 어? 아, 근데 그냥 죽으면서 밀겠다는 마인드 같네요. 어? 어? 어, 잠깐만.
좋지 않은데? 공을 한번 들어가고. 좋은데요 이러면? 소라카 힐량이 좀 맛있긴 하네. 이러면 그래도 게임 좀 많이 붙였는데? 좋아요. 억제기까지 밀고 빠지자. 사실 집 가는 게 맞긴 한데 이렐리아 한 번 더 오면은 갈게요 이거. 이건 못 참겠다. 자, 불드라까지 있어서 그냥 궁극기로 들어가. 이렇게. 아, 근데 무라만 없어도 딜 상당히 잘 나온다. 좋은데요? 본대도 한타 이겼어. 이 버프된 탑 케인 한번 해봤는데 재밌게 했네요. 룰루까지 마무리. 좋았다. 지지. 확실히 버프 체감 잘 되네. 승률이 많이 떡상했길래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잘 됐네요. 너무 재밌겠다. 딜량까지 일 등 좋았습니다. 캐리. 온갖 top 그라가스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 그런 느낌. 렝가로 근데 그라가스 좀 까다롭긴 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 안에 있나? 어? 진짜 있네? 일 렙 때 배치기를 짓고 왔구나. 여기까지만. 상대 일 레벨 배치기라 씨에스 먹기 쉽지 않습니다. 이러면 배치기 한 번 더 빼주고, 배치기 빠졌으니까 여기까지. 더블유 더블유 딜교환 너무 잘 됐는데 이러면? 이게 그라가스는 킬각이 좀 애매한 챔피언이어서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킬각. 근데 딜교환 잘 해놔서 킬각 낼만도 할 것 같기도 하고. 계속 mana만 빼주자. 리신 아래쪽 천천히 갉아먹는 느낌으로 최대한. 아마도 집 찍겠지 이번에? 아, 근데 리신이 한번 올 때가 돼서. 어, 리신이 바로 뛰었네. 어? 배치기 빠지긴 했다. 아, 근데 그라가스 비스킷이 있어서 애매해. 그냥 포탑이나 밀어줍시다. 포탑이나 좀 뜯어주면서. 어차피 마나 다 빠져가지고 그라가스가 할 수 있는 게 없긴 합니다. 오케이, 포탑골드 많이 먹었다. 씨에스 차이도 많이 나고 포탑골드도 먹고.
적을 처치.
지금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렐이 있는데요? 어, 잠깐만요. 한 턴 빠지고. 레스킬 많이 빠져가지고 잡을만 할 것 같은데? 아, 점프가 안 됐어.
나 죽나? 산 거 같긴 한... 살지 못했네요. 아, 근데 탈진을 생각 못했다. 까비. 리신이랑 갈리오도 옆에 있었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네? 갈리오가 또 top 뛰고 상대 팀들이 좀 top을 많이 좋아하는구만? 어? 와, 죽을 뻔. 궁극기 혈겐. 오! 메리 또 왔어? 메라 왜 그러니? 이거 집 찍을게요. 갱만 안 당해도 나쁘지 않아. 이런 거 살짝 다 맞고 더블유 더블유. 자, 이쪽 부시로 숨어 돌아가서. 아야. 풀어주고 이렇게 궁극기 돌 때 킬각 낼만 하겠는데? 아, 네, 좀 애매하다. 이래서 이게 렝가로 그라가스 상대가 좀 까다로워. 킬각이 잘 안 나와요. 지금? 히드라 나와가지고 그래도 유지력으로 잘 해볼게요. 갈리오가 뛰겠는데? 어? 오, 죽을 뻔. 그라가스 노궁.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 써서 그냥 마무리. 오, 그라가스 뚫기 좀 힘들다. 렝가로 쉽지 않아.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싸움 좀 나겠는데? 아이고, 뺏겼어. 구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저기 다 안 죽어? 오, 나이스.
적을 처치.
다 잡았네요. 전령 뺏기긴 했는데 나쁘지 않다. 자, 렝가라면 이 이 차 포탑을 밀 수 있지 않을까. 타워 맞으면서 밉시다. 오케이. 이러면 기회까지도 완성. 살짝 돌아다녀 볼까 이제? 아, 근데 그라가스도 있네 이거. 좋은데요? 풀어주고. 아이고, 좋은데. 게임 갑자기 확 기울어졌다 이러면. bottom 이 차도 밀어. 오케이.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bottom 이 차는 살짝 무리였나? 어? 까비. 아트판 먹히긴 했는데 이거 텔포를 확인할게요. 한타 이길만 하지 않나?
제압되었습니다.
좋은데?
아, 궁극기 키자. 오케이. 다행이다. 자, 이십이 분 삼 코 완성? 밤끝까지 나왔습니다. 아이고. 안 좋. 일단 궁 키고 달려가고 있긴 한데. 어, 못 걷는데. 더 안 되나? 좋은데요. 미드 밀자. 억제기까지 밀고 빠지면 될 것 같죠? 오케이. 어? 잠깐만, 이건 가야겠다. 구도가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요. 나 죽나? 와, 죽을 뻔. 텔 타고 오면 끝나겠다. 집 갔다가 텔 타고 오겠습니다. 끝내기 좀 쉽지 않은데. 가봤다. 이러면 끝났다. 어떻게 그래도 잘 이겼네요. 지지. 좋았고.